안녕하세요. 하수구 해결사입니다. 그 오늘은 그 카메라 있잖아요. 보통 카메라 어, 이십삼 밀리미터 쓰시잖아요. 근데 가이드를 제가 한번 이거 알리에서 한번 시켜봤거든요. 이 가이드 차이가 이러거든요. 이 보이시죠? 기존에 나와 있는 가이드는 이건데, 이 가이드는 제가 한번 제가 원하는 제품이라 이런 제품을 제가 원해요. 좀 삐죽하고 좀 잘 들어갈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어, 이거는 좀 두리뭉실한데 단점 장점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, 그리고 제가 보통 우리 그 스테이크 어, 실로 해가지고 어, 정티에 이렇게 들어가고 그러잖아요. 그런데 요거는 지금 제가 시킨 가이드는 여기다 구멍을 뚫었어요. 보이시죠? 여기다 스테이크 실을 어, 묶어가지고 정티에서 당기면은요 쉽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요 가이드를 한번 시켜봤거든요. 한번 잘 들어가는지 테스트도 한번 해볼게요. 그럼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참고로 이거는 저 하나 둘 세 군데는 일, 그 일 미터 정도 돼요. 이게 짧다는 얘기죠. 저 위에는 어, 일 미터 어, 반절을 잘라 놓은 거니까 저 끝에 하고 일단 한번 잘 들어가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자, 보셨죠? 무난하게 들어가요. 무난하게. 그런데 저기에 숨어있는 비밀이 또 하나 있어요. 가이드도 제가 원하는 가이드지만 숨어있는 비밀이 그 다음에 알려드릴게요. 저기 약간 번쩍번쩍 빛나잖아요. 그건 다음에 알려드릴게요, 제가요. 그 가이드 이게 잘 보시면 알겠지만은 좀 얍삽하니 잘 들어가게 생겼잖아요. 근데 이거는 어, 짧아요. 짧은 거에 또 짧은 거에 그 처기가 있을 거예요. 뭔가 있을 거고, 이거는 약간 길어요. 보이시죠? 약간 긴데, 약간 길기는 한데, 근데 좀 얍삽하게 생겼잖아요. 잘 들어가게 생겼잖아요. 그런데 이거는 여기는 구멍 뚫기가 힘들어요. 그런데 여기는 실구멍을 딱 뚫을 수가 있어요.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 드릴 사다가 제가 아까 뚫어봤는데 어 괜찮아요. 여기다 실을 딱 껴가지고 정티에서 당겨가지고 하면 그냥 들어가잖아요. 이게 사천 원인가 하나에 알리에서 이십삼 밀리미터에 들어가는 거예요. 이십삼 밀리미터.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. 요즘에 전자 제품은 어, 직구로 구매하면은 에이에스가 힘든데 이런 거 뭐 에이에스 받을 필요 있나요? 이거 사천 원짜리예요. 제가 여러 개 구입을 했어요. 구입을 해가지고 그 제가 이런 걸 원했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 테스트를 해보니까 어 저는 만족해요. 일단 한번 빼볼게요. 또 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자, 보이시죠? 얍삽하잖아요. 오십 밀리미터 배관 무난하게 어, 꺾고 들어간다. 네 개 뭐 잘 들어가네. 오히려 저거보다 더 잘 들어가지 않나요? 어, 너무 좋아요. 그리고 테크피아 카메라는 잘 아시잖아요. 그 뭐, 어, 허접한 그 조그마한 기업이 아니고 여기는 한 이십 년 됐을 거예요. 회사 자체가 이십 년 됐는데 그 회사에서 수입을 하는 거예요. 정식으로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는 카메라입니다. 이거 초창기 모델 나올 때부터 제가 사용을 했었거든요. 처음 나왔을 때 테크피아에서 이 모델을 처음으로 들여왔고요. 지금도 잘 팔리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이요. 유독 테크피아가 좀 잘 팔리는 이유는요. 아이고, 그 실전이 중요하죠. 실전. 에이에스입니다. 에이에스. 에이에스 기간이 지나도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해준다. 거의 다 접촉 불량이죠. 예를 들어 깨지거나 뭐 물에 잠기거나 뭐 잘라지거나 줄이 중간에 이런 건 에이에스가 당연히 해달라고 못하죠. 그 무상으로요. 그런 건 유상 처리가 되지만 거의 다 접촉 불량이, 불량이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접촉 불량 때문에 일 년에 한 두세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. 이거 열 번이면요. 열 번이면 열다섯 번 이러면은요. 기계값 하나 뽑아요. 테크피아에서는 그런 그 접촉 불량 이런 거는 간단한 거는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에이에스를 해준다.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결론은 에이에스, 에이에스입니다. 그리고 테크피아가 일, 이 년 된 회사가 아니에요. 이 회사에서 광고를 안 해서 그렇죠. 광고를 막 지금 이 상태로 한다 그러면 어마어마할 거예요. 뭐 에이에스 이렇게 해주는 회사가 어딨어요. 이십 년 이상 되는 회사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 테크, 테크피아가요. 내일 모레 급해 없어질 회사가 아닙니다. 이 회사는요. 그리고 에이에스가 안 되는 거는 대개거로 만들어요. 이 회사는. 제가 먼저 얘기 말씀드린 대로 어, 고, 큰 고장이 나, 나면은 무상으로 사장님이 무상으로 임대해 줄 테니까 열흘이고 이십 일이고 쓰고 계세요. 고쳐가지고 올 때까지 저희가 무상으로 임대해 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웬만하면 거의 다, 거의 다 당일에 방문하면 당일 수리가 다 됩니다, 여기는요. 그리고 이제 택배로 보내면 그래도 한 삼 일 걸리겠죠, 지방 같은 경우는요. 그래서 저는 카메라를 구입을 하려 그러면 저는 그 본사로 저는 보내요. 저한테 전화가 오면은요, 본사로 가시고 어, 하수구 해결사가 보냈다 그러면 약간의 디씨도 되고 대우 받는다는 느낌을 받는답니다. 본사를 갔다 오신 분들은. 본사를 갔다 오신 분들은 확신을 가지고 다 구입을 하시더라고요. 카메라가 아무리 싸면 뭐예요? 에이에스가 안 되면 필요가 없잖아요. 결론은 에이에스입니다. 에이에스.